자, 모의고사 본문 분석 강의. 자, 원문의 이십삼 번 주제 문제였었고요. 자, 에이아이가, 에이아이가 미치는 어, 직장에서 미치는 순영향, 순기능이죠. 어, 굉장히 공감하고요. 특히 이제 어, 몸에 불편하신 분들, 이런 분들에게 굉장한 도움이 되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이 넷플릭스가 미치는 굉장히 큰, 넷플릭스를 포함한 이 OTT 서비스가 미치는 가장 큰 부분이 바로 자막 서비스죠. 그래서 원래 이제 어, 이 청력에 좀 어려움이 있었던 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하죠. 우리나라 드라마도 한글 자막이 뜨니까 예를 들어 그런 것들 됐죠? 자, 한번 가볼게요. By improving accessibility of the workplace. 첫 문장부터 주제가 바로 언급됐네요. 형광펜 쫙 쳐주시고요. 자, 뭐 함으로써 어, improving 향상시킴으로써 어떤 접근성, 직장에 대한 접, 여기서 이제 접근성이란 건 물리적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이동하는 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전반적으로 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사실 직장에 들어가서 일을 한다는 게 여러 가지로 어려웠잖아요. 그런 면에서의 접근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접근성을 향상시키는 것에 의해 우리 근로자들에게, 됐죠? 근데 그분들이 어떤 분이냐면 일반적으로는 좀 불리함이 있었던 노동시장에서, 됐죠? 그런 분들에게 직장의 접근성을 향상시키는 것에 의해 에이아이가, 자, 요 단어를 빈칸 내기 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inclusiveness. 이해됐죠? 포용성, 직장에서의 포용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요 단어 빈칸 내기 딱 좋습니다. 됐죠? 자, 계속 갑니다. 에이아이 powered assistive devices. 제 에이아이에 의해서 이제 힘이 실어진, 자, 그러한 이 보조 동력 장비들이 주어. 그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식어고 여기가 동사입니다. 그죠? 자, 근로자들을 돕는데요. 어, 시각적 혹은 언어적 혹은 청력의 어려움이 있었던, 됐죠? 장애가 있었던 이런 분들을 돕도록 뭔가 있는 그런 이 보조 장치들이 are becoming more widespread, 점점점 널리 퍼지고 있습니다. 콤마 찍고 ing 분사구문. 그러면서 향상시키는데 the access, 자, 접근성을 향상시키는 거고요. 그리고 the quality of work for people, 사람들 with disability, 장애가 있는 분들에 대한 그런 일의 그런 quality, 질까지도 향상을 시켜주는 거죠. 자, 여기까지도 주제문이라고 봐도 좋아요. 여기까지 한번 붙여버릴까요? 됐죠? 자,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예시가 삼 번 문장에 나오죠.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 자, 그런데 이 글에서 이런 예시가 조금 이 두 단계로 나눠지니까 뒤에서 요 다음 문장 정도는 위치 문제 조심할 게 있습니다. 보면서 설명할게요. 자, 예를 들어 Speech recognition solutions for people with, 자, 이게 그 dysarthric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조금 말을 좀 어눌하게 하시는 분들, 이렇게 좀 예, 말에 좀 언어에 장애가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이게 별표치가 아마 나왔을 겁니다. 뭐 구음 장애 이렇게 어렵게 나왔었는데 말을, 말을 좀 이렇게 제대로 정확하게 못 하신 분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이러한 어, 좀 언어 장애가 있으신 분들을 위한 이런 언어 인식 솔루션이 주어.
아니면 라이브, 여기서 live가 아니라 살다가 아니라 라이브, 실시간에 자, captioning, 아, 밑에 자막이 달리는 이러한 시스템이 근데 누굴 위한? For deaf and hard of hearing people. 자, 뭔가 이 좀 청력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을 위한 이런 캡션 시스템이 됐죠? 까지 이렇게 주어 일, 주어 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 시스템까지. 됐죠? 한 번 더. 다시 한번 이 언어 인식, 누가 말을 어눌하게 우리 잘 못 알아듣잖아요. 그죠? 근데 그분들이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스피치, 말하는 것에 대해서 인식하게 해주는 그런 솔루션, 이런 분들을 위한. 그리고 다시 한번 바로 밑에 자막이 달리는 이러한 시스템들, 이 청력에 문제가 있는 분들을 위한 이러한 것들이 can facilitate, 이런 단어도 또 시험지 내기 좋죠. 용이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facilitate communication with colleagues, 동료들과의 의사소통을 쉽게 만들 수 있고 and access to jobs, 어, 직장으로의 접근을 또 쉽게 만들 수 있죠. 근데 그 직장이 어떤 곳이냐면 사람 간의 의사소통이 필수적인. 근데 내가 거기에 뭐 청력이나 아니면 시력이나 아니면 언어에 말하는데 어려움이 있으면 사실 그런 직장 내가 능력이 있고 없고 간에 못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제는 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사람 간 의사소통이 필수적인 그런 직장에 대한 접근성을 향상시켜주는 거죠. 예를 들자면. 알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에이아이가 가지고 있는 장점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 문장에 대한 예시가 이 다음 문장에 또 나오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보기에는 요 문장을 끼워 넣기 문제로 내거나 아니면 이 다음 문장을 이 위치 문제 끼워 넣기 문제로 내거나 둘 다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자, 봅시다. 에이아이는 또한 enhance the capabilities of low-skilled workers. 오. 기술이 좀 부족한 분들의 능력을 향상도 시킬 수 있습니다. 음흠. 자, 뭐와 함께 poten- 어, potentially positive effect. 자, 잠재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데요. 그들의 아하, wages, 급여와 career prospects, 이 직업상의 전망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대요. 오, 그러니까 나의 업무 능력까지 향상을 시켜준다. 자, 여기에 대한 예시로 오 번 문장이 나온 거예요. 예를 들어, 그래서 위치 문제 가능하다고 한 겁니다. 이 문장도 위치 문제 가능한 거예요. 방금 사 번 문장하고. 예를 들어 에이아이의 능력인데 translate written and spoken word in a real time. 어허. real time 실시간이죠. 실시간으로 어떤 쓰여지거나 말로 된 글자들을 번역하는 그 에이아이의 능력을 실시간 번역이 가능하죠. 어, 삼성에서 나온 이 갤럭시 몇이죠? 이십사, 이십오? 뭐 정확히 버전은 모르겠는데 여기서부터 우리가 외국인과 통화를 할 때 실시간으로 내가 한국말을 하면 그쪽에는 영어로 들리고 그쪽에서 영어를 하면 나한테 한국어로 실시간으로 들리는 에이아이 서비스가 이제 상용화됐죠. 어, 이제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에이아이 능력이 can improve the performance of non-native speakers. 그렇죠. 비 어떤 이 토착인, 그러니까 미국인이 아닌 이런 화자들의 능력도 향상시킬 수 있는 거죠. In the workplace. 이런 직장에서. 이해됐죠? 오호. 아직은 조금 먼 미래지만 그래도 그렇, 그렇게 뭐 아예 먼 미래는 아닌 뭔가 우리 이제 시야에 다가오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이 가능한. 자, 그러면서 마무리. 게다가 접속사는 늘 조심하시고요. 게다가 recent development, 최근에 어떤 발전인데요. 에이아이에 기반한 text generators. 오호, 이 글자를 만들어내는 이런 개발이 can instantly, 즉각적으로 improve the performance of lower skilled individuals. 자, 기술이 좀 부족한 분들의 수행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In domains, 어떤 어떤 영역에 있어서 내가 좀 글을 잘 못 써. 근데 바로 텍스트를 만들어줘. 뭐 챗지피티라거나 이런 것들이 요약도 바로바로 해줘. 자료 분석도 해줘. 그러면 그러한 능력에서 어, 능력이 부족했던 분들에게 또 향상을 시킬 수 있는 거죠. 예를 들면 글을 쓴다거나 코딩을 한다거나 챗지피티가 코딩도 해줍니다. 그다음에 customer service, 고객 응대 서비스라거나. 이해됐죠? 이런 엄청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수업은 끝났습니다. 이제 바로 넘어가도 돼요. 그래서 어, 선생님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 수행평가나 이런 거 할 때 어, 구글에서 나온 제미나이나 아니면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제 최대 주주로 있는 오픈 에이아이라고 하는 챗지피티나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쓰면서 여러분 과제를 하시고요. 이걸 이제 다시 한번 과제하는 도구로에서 멈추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지적 능력을 확대시킬 수 있는 엄청난 도구니까 바, 앞으로의 시대는요, 이러한 능력을 잘 종합적으로 활용할 줄 아는 사람이 훨씬 더 유리한 겁니다. 거기다 번역 숙제 맡기는 수준이 아니라니까요. 여러분이 그걸 정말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여러분의 예를 들어서 영작을 하거나 이런 거를 훨씬 더 풍성하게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 챗지피티하고 대화를 해나가면서 제미나이와 대화도 해나가면서 여러분의 능력을 향상시키는 용도로 쓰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요.